안녕하세요, 더쿠피디입니다. 당초 공지한 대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첫 번째 티저 포토가 공개되었습니다. 두 번째 티저 포토는 십삼 일 영 시, 세 번째 티저 포토는 십육 일 영 시 추가적으로 공개될 예정인데요. 그거 다 안 보고도 이미 레전드 각이 서서 저의 감동을 전해드립니다. 혹은 같이 앓는 거죠. 끙끙. 팔월 팔 일 진의 친형 결혼식에 나타났던 알엠은 분명 검정색의 머리였습니다. 그런데 티저 포토는 파란 바다색으로 나타났죠. 파란 바다색이 진짜 라고 말해주듯 이어서 셀카를 올리기도 한 알엠인데요. 이 머리색을 보이면 팬들이 난리 날 것이라고 생각한 걸까요? 그렇다면 정답입니다. 자기 자랄이며 예언자예요. 이천십육 년 비슷한 머리색과 분명히 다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알엠의 포토 티저인데요. 특히 강하게 보정하지 않아 그대로 드러난 볼의 점까지 아주 환장하겠습니다. 세계를 설레게 만들었던 진의 사랑의 밥 살게가 생각나는 여유와 맵시의 포즈 눈빛입니다. 아일랜드 예고 속 진의 머리색이 약간 붉은빛을 띠고 있어 더욱 닉이 생각나게 하는데요. 밥 안 사도 되니까 사는 동안 사진 많이 찍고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. 숨쉬는 세계평화 월화헨. 또 이렇게 흑갈발에 덮은 머리로 나타나서 아련하게 쳐다보시면 제 뇌와 심장이 오해합니다. 이런 저의 마음을 알았는지 슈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깐머리의 사진도 올려주었는데요. 미안합니다. 덧머리든 깐머리든 모든 슈가와 지독한 인연을 만들고 싶어지네요. 최애 고르기 그런 건 아니고 진짜 그냥 보자마자 으악 소리친 최애 사진입니다. 올해의 퓰리처상. 반깐머리를 통해 확실히 드러난 눈썹뼈, 찡그린 눈빛, 원래 유명한 코, 뾰루퉁한 입술에 뒷머리에 자리한 노란 안경까지. 뭐 하나 안 좋은 게 없는데 진짜 뭐라 할지를 모르겠어요. 그 어떤 정의로운 사람도 정의하지 못할 인간 까리 제이홉입니다. 지민의 티저 포토를 본 저의 반응입니다. 머리를 휘감았어요. 매일 보는데도 또 신선한 충격. 항상 말하는 쓰리청이 있습니다. 지민은 청순, 청량, 청불. 어떻게 이렇게 청청 패션으로 이 쓰리청을 표현할 수 있는지 정말 제 청춘을 다 바치고 싶네요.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프시케가 약속을 어기고 잠든 에로스의 얼굴을 촛불에 비춰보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물론 프시케에게 물어봐야겠지만 그때 프시케가 본 얼굴이 아마 이 얼굴이 아닐까 싶습니다. 차원을 넘는 신성함이 느껴지는 전설 속 사랑의 신 그 자체.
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레트로의 느낌을 담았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이번 노래 다이너마이트에 꼭 맞게 나타난 정국입니다. 얼굴에 미의 역사와 전통이 아주 고전미남 그 자체를 표현하고 있는데요. 클래스가 남다르고 클래식은 영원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영원으로 남을 사진입니다. 지금까지 행복한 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